당뇨병 진단을 받은 이후엔 무언가 먹을 때마다 항상 고민이 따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당근을 어떻게 먹어야 가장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 채널 건강메신저입니다. 풍부한 베타카로틴을 함유한 이쁜 주황색 채소인 당근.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당뇨 환자들이 특히 걱정하는 눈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눈의 혈관이 손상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시간이 지날수록 망막이 손상되어 시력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당뇨 환자들은 이로 인해 시력 저하, 눈의 통증, 흐릿한 시야 같은 증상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당뇨를 가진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눈 검사를 받고 당근과 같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게다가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실제로 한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당근의 혈당지수는 35, 혈당부하지수는 이 정도로 매우 낮은 편이라 많은 양을 섭취하더라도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 식품이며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당근 속 베타카로틴이 지용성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성질을 가지므로 기름과 함께 섭취해야 흡수율이 높아져 당근을 기름에 볶아 먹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혈당을 관리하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당근을 볶으면 섬유질이 분해되어 혈당 지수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온에서 조리하면서 변한 당근의 구조는 혈당을 더 빨리 올리는 경향이 있다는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당뇨를 관리해야 하는 분들은 볶은 당근보다는 섬유질이 그대로 유지되는 다른 방식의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생으로 먹기. 생당근을 먹는 것은 섬유질이 그대로 유지되고 소화를 느리게 하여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요. 생당근 스틱을 요거트 소스에 찍어 드세요. 요거트 소스 속 지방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베타카로틴과 같은 지용성 비타민은 약간의 지방과 함께 섭취 시 흡수율이 2배에서 3배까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요거트 소스를 만드는 방법은 무가당 그릭 요거트 100ml와 올리브오일 1작은술, 레몬즙 1작은술, 다진 마늘, 파슬리, 후추, 소금 약간씩을 추가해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생당근 스틱을 요거트 소스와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혈당 조절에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쪄서 먹기입니다. 당근을 살짝만 찌면 섬유질이 파괴되지 않으면서도 질감이 약간 부드러워져 소화가 더 쉽게 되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을 살짝 찔 경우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생당근보다 오히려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때 당근의 조리 시간을 짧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당근을 먹기 좋게 잘라 5분 정도 쪄주세요. 살짝 찐 당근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 먹거나 견과류 한 줌과 같이 먹으면 건강한 지방을 추가하면서 씹는 재미까지 더해지는데요. 베타카로틴 흡수를 높이면서 혈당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무디로 만들어 먹기입니다. 흔히 주스 형태는 당뇨 환자가 피해야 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 주스는 섬유질은 제거되고 당분이 농축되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일 야채를 통째로 갈아서 만드는 스무디는 섬유질이 유지되어 소화를 느리게 하고 당분 흡수를 천천히 진행시켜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단, 스무디를 만들 때는 저혈당 지수를 가진 재료를 사용하고 설탕과 꿀 등 추가 당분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근과 함께 갈아 마시면 맛있고 좋은 스무디 조합 두 가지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 조합은 당근, 사과, 시금치 스무디입니다. 사과는 적당한 단맛을 더해주고 당근과 잘 어울리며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스파이크 억제에 도움이 되는데요. 시금치는 낮은 혈당 지수와 풍부한 섬유질을 가지며 스무디의 맛을 크게 해치지 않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스무디를 만들 때 그릭 요거트 또는 아몬드 우유를 함께 넣어 만들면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더할 수 있습니다. 당근, 사과, 시금치 스무디 레시피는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추천 조합은 당근, 블루베리, 아보카도 스무디입니다. 블루베리의 상큼한 맛이 당근의 단맛과 조화를 이룰 뿐 아니라 블루베리 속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건강에 도움이 되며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이 당근 속 베타카로틴 흡수를 돕고 스무디의 부드러운 질감을 더해줍니다. 당근, 블루베리, 아보카도 스무디 레시피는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당뇨 관리를 위해 당근을 볶지 않고 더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당근은 하루 1개에서 2개까지 섭취하는 것이 가장 적당한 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당근을 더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당뇨 관리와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